안녕하십니까. 에이아이 종합지 AI넷 발행인 박영숙입니다. AI넷 박영숙 티비. 에이아이넷은 하루에 서른 개 이상 세상의 신기술, 신산업, 신솔루션, 한국 뉴스는 별로 없지만요. 일단 어, 큰 빅테크들이 어떻게 에이아이를 어, 발전시키고 있는지 그런 이야기를 쭉 하고요. 어, 그래서 어, 저희들은 또 어, 그 AI넷 박영숙 티비로 해서 하루에 한 개씩 여러분들에게 신기술, 신산업, 신솔루션, 새로운 이야기를 어, 전해드립니다. 오늘은 자, 마인드 칠드런 무엇하는 기업인가? 마인드 칠드런의 회사 소개, 그리고 창업주인 그죠? 벤 고르첼 박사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마인드 칠드런은 자, 요렇게 지금 생겼고요. 예, 마인드 칠드런, 마인드 칠드런이라는 회사가 있어요. 이 회사가 어, 벤 고르첼이 만들었는데, 일단은 자, 화면을 좀 보여주시면, 예. 예, 여기 보면은 마인드 칠드런의 로고가 그죠? 아, 작은 아이 <laughs> 얼굴처럼 이렇게 생겼고, 로봇 만드는 회사인데 주로 소프트웨어를 하고 있어요. 마인드 칠드런이란 뜻은요, 인간과 기계의 상호작용을 그죠? 어, 그 여러분들에게 이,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조금 화면을 키워서 화면이 커지나? 예. 어, 너무 키웠나? 음. 자, 인간과 기계의 상호작용 혁명을 선도하고 있고요. 비서가 어, 또 기능적인 것을 넘어서 지각적인 존재가 되는 이런 세상을 만들려고 하고요. 요 예, 로봇은 키가 일 미터 미만입니다. 구십 센티미터 정도의 휴머노이드 소셜 로봇이고 이것을 마인드 칠드런이라고 합니다. 마인드 칠드런은 인간과 유사한 형태의 최첨단 에이아이를 완벽하게 결합해서 어, 동반자로 여러분의 에이아이 비서, 에이아이 교수, 교사, 예, 에이아이 간호사 어, 이런 식으로 저희가 만들어내려고 해요. 마인드 칠드런 로봇은 놀라운 섬세함으로 에, 공부도 가르치고, 그죠? 우리에게 적응하도록 하고 우리를 이해하도록 설계를 해 있어요. 어, 벤 고르첼 이 사람이 창업주인데, 벤 고르첼은 뭐 하는 사람인가? 아, 이 사람은 브라질에서 태어나가지고 미국으로 어릴 때, 아주 어릴 때 이, 그죠? 이민을 와서 미국계 인공지능 연구자고요. 에이지아이, Artificial General Intelligence. 이게 인공 일반지능 또는 일반 인공지능이라 해요. 인공 어, 지능 중에서 인공 narrow 에이아이가 있어요. 그죠? Artificial Narrow Intelligence. 그죠? 에이아이는 협소 또는 좁은 에이아이라고 해서 한 가지밖에 안 해요. 어, 지금 현재 우리가 하고 있는 에이아이는 전부 다 한 가지밖에 안 해요. 근데 자율차를 몰거나 아니면은 뭐, 그죠? 우리가 알고 있는 바둑을 두거나. 그런데 일반 인공지능 에이지아이라는 말을 벤 고르첼이 최초로 했고요. 에이지아이는 사람처럼 밥도 해야 되고 애도 키워야 되고 회사 가가지고 내가 지금 할 일이, 그죠? 피피티 만들어서 어디 보내야 되고 그 다음에 사업계획서 써가지고 누구 줘야 되고 이 모든 거를 한꺼번에 다 하는 것을 일반 인공지능, 사람 닮은 인공지능이라고 하고요. 우리는 기본적으로 에이지아이는 이천이십구 년에 온다 이렇게 봐요. 이십팔 년, 이십구 년에 온다. 벤 고르첼도 그러고. 그런데 이미 샘 알트만은 이미 와 있다. 우리 만들었다. 이런 사람들이 꽤 많이 있어요. 예, 이 사람은 템플 대학교 수학 박사예요. 예. 그리고 이십삼 세 학위를 취득했고요. 싱귤래리티 넷을 설립을 해서 어, 여러 가지를 하고 있어요. 오픈코그가 여기에 오픈이니까 어, 우리 오픈 소스예요. 그래서 에이아이를 연구하는 재단이 있고요. 에이지아이 소사이어티가 있습니다. 이 사람이 만들었어요. 거의 전부 이십 년 정도 하고 있어요. 에이지아이 소사이어티는 에이지아이 학회로, 저희는 에이지아이 소사이어티 학회가 주는 자격증 또는 뭐 수료증 또는 어, 인증서 이런 거를 저희가 음, 한국에서 교육 사업을 하면서 주려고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사람은 핸슨 로보틱스의 chief scientist로 있으면서 소피아도 만들고 그레이스도 만들고 뭐 여러 가지 로봇 이십여 종류를 만들었고요. 이제는 헨슨 로보틱스 홍콩에 그 이 사람들이 미국 사람인데 홍콩 가가지고 얼굴을 잘 만드는, 그죠? 어, 신진의 그 회사 때문에 홍콩으로 이사 갔다가 지금 이제 벤 고르첼은 어, 싱귤래리티넷의 씨이오이면서 다른 여러 가지 회사를 하고 있어요. 에, 그래서 어, 이 사람이 또 하고 있는 게 휴머니티 플러스라고 미래학 단체인데 어, <coughs> 에이아이 로봇이나 블록체인 기반의 인지학과 자연어 처리 뭐 이런 물리학 이런 것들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coughs> 마인드 칠드런이라는 이름은요, 이게 어, 한스, 어, 한스 모라벡이라는 사람이 팔십팔 올림픽, 우리 올림픽 할 때 썼어요. 이게 책입니다. 책에 그 로봇 회사의 이름이 바로 어, 마인드 칠드런이었어요. 그래서 마인드 칠드런을 이 책에서 베껴와서 어, 쓰고 있고요.
이 마인드 칠드런은 어, 자율 휴머노이드 사회 로봇으로 어, 일단 인류를 위해서 착한 일을 많이 한다라고, 그리고 어, 마인드 칠드런은 children을 care한다. 그죠? 마인드 한다는 게 돌보다 이런 거예요. 우리 인류를 children이라고 봤어요. 인류를 돌보는 이런 로봇을 만들자라는 이런 모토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에이아이 민주화를 꿈꾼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에이지아이라는 말을 최초로 썼고요. 이 사람이 어, 에이아이 민주화를 꿈꾸는 어, 벤 고르첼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민주화라는 게 모든 사람이 에이아이를 쓰는 거예요. 거의 무료로 에이아이를 쓰는 거예요. 그래서 싱귤래리티넷을 이천십오 년에 만들어 가지고 어, 어, 지금까지 십 년 이상, 그죠? 예, 운영하고 있고, 오픈코그 재단에서는 어, 전문가들을 모, 모아가지고 계속해서 어, 회의도 하고 뭐 연구를 같이 하고 있습니다. 예, 벤 고르첼, 템플 대학교 수학 싱귤래리티넷, 핸슨 로보틱스, 그 다음에 에, 뭐 오픈코그 파운데이션의 회장도 하고 있고요. 여러 가지를 하고 있다라는 거, 그죠? 어, 보여드렸고, 어, 자, 이제 벤 고르첼 어, 설명을 영어로 해놨고, 벤 고르첼 얼굴을 지금 보여드리겠습니다. <laughs> 항상 머리가 이렇게 곱슬머리에, 그죠? 머리를 길게 따가지고 있고요. 모자를 항상 쓰고 있습니다. 예, 예, 그리고 여기 가지고 있는 기술 같은 거, 마인드 칠드런, 예, 예, 소셜 로봇을 만들고 있고요. 주로 교사 로봇, 그 다음에 간호사 로봇, 그 다음에 도우미 로봇, 가사 도우미 로봇 이런 것들을 하고 있고, 어, 기술은 그죠? 어, 뭐 에이아이 마인드 칠드런의 로보틱스가 그때 True 에이지아이라는 회사도 가지고 있고 오픈코그, 하이페론 이렇게 해서 어, 굉장히 많은 다양한 분야의 기술을 어, 가지고 있고 특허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자율 휴머노이드 로봇에 대한 여러 가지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 어, 마인드 칠드런은 어, children 로봇은 어, 교육을 시키기 위해서 그리고 각자 한 대씩 가지고 있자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비즈니스 모델로는 헬스케어, 교육, 그죠? Hospitality 이런 게 이제 간호사, 보, 간호보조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보면은 저희가 만든 로봇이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생겼고 교육 로봇 아이들 가르치고 있죠. 앞에 딱 가지고 있는 게 지금 어, 우리가 화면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서 영어도 가르치고 뭐 수학도 가르치고 코딩도 가르치고 다 가르쳐요. 헬스케어는 노인들하고 디, 대화를 나누면서 간병인 역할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hospitality 해가지고 호텔에도 쓸 수 있고 많은 사람들이 모이는 곳에서 어, 안내를 해주고 뭐 그죠? 개인화된 고객 지원도 해주고 이렇습니다. 자, 요렇게 생긴 로봇을 저희가 만들고 있고요.
이 로봇을, 그죠? 우리가 한국에서 지금 프로토타입 만들었고, 어, 얘는 벌써 영어를 해요. 영어 가르칠 수 있어요. 영어가 뭐 우리가 흔히 영어를 누구한테 배워요? 외국인한테 배우거나 하면 영어 선생님한테 배우는데 얘한테 배우면 스물네 시간 영어 공부를 할 수 있다. 요런 이야기입니다. 자, 정리를 하자면 요 회사는, 그죠? 굉장히 큰, 어, 이 벤 고르첼이 가지고 있는 회사가 이렇게 많습니다. 요 중에 여기 마인드 칠드런 요 조그만 요 한 개, 그죠? 중에 여러 회사, 서른 개 회사 중에 한 개 회사다. 그리고 마인드 칠드런의 한국 대표가 접니다. 마인드 칠드런 코리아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정리를 할게요. 자, 마인드봇이라는 것은 싱귤래리티넷 벤 고르첼이 만든 로봇 회사고요. 벤 고르첼은 마인드봇을 만들기 전에, 마인드 칠드런이라고 해요. 본사에서는 마인드 만들기 전에 소피아 로봇, 그죠? <laughs> 그레이스 로봇, 어, 종류 한 스무 개 종류의 로봇을 많이 만들었던 사람이고, 오픈코그에서, 어, 에이지아이 소사이어티 등등 굉장히 많은 여러 단체에서 회장을 하거나 연구를 해서 에이지아이에 관한 연구, 많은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설명을 할게요. 박영숙의 미래티비, AI넷 박영숙TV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